오늘 아침 환율 보셨습니까? 천사백팔십 원을 위협하던 환율이 정부의 말 한마디에 순식간에 뚝 떨어졌습니다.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면서 정부의 강력한 의지와 실행 능력을 곧 확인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사실상 시장을 향한 선전포고이자 강력한 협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정부가 말한 능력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이 가진 달러를 시장에 풀어서 억지로 환율을 찍어 누르겠다는 건데, 이게 왜 우리 국민들에게 그리고 우리 경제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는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국민연금과 함께 환헤지라는 말이 자주 나오죠. 금융용어라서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제가 딱 아파트로 비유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십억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집값이 앞으로 십오억, 이십억 계속 오를 게 확실해 보여요. 예상대로라면 가만히만 있어도 앉아서 오억, 십억을 벌 수 있겠죠. 이걸 시세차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부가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집값 지금 너무 비싸니까 너 나중에 집값 올라도 무조건 십억에 판다고 지금 당장 계약서 써. 뭐 실제로 그럴 일 없겠지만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황당하겠죠. 이게 바로 지금 정부가 국민연금에 요구한 환헤지의 본질입니다. 국민연금은 해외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달러를 잔뜩 갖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우리 연금 자산도 덩달아 불어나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환율을 방어하겠다고 국민연금한테 나중에 환율 올라도 너희는 이 가격에 팔아야 돼? 라고 강제해버린 겁니다. 결국 정부가 환율 관리 실패를 덮기 위해 국민들의 연금 수익률을 희생양으로 삼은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게 과연 통하느냐입니다. 이걸 경제학적으로 양치기 소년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처음에는 정부가 세게 나오니까 겁먹은 금융권이나 기업들이 환율 떨어지기 전에 부랴부랴 달러를 내놓겠죠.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장은 굉장히 똑똑합니다. 아, 이거 경제 체력이 좋아진 게 아니라 억지로 누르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투자자들은 환율이 떨어질 때를 기다렸다가 어, 싸졌네 하고 달려들어서 달러를 더 사들일 겁니다. 뭐 최악의 시나리오지만 이렇게 되면 국민연금은 돈은 돈대로 쓰고 환율은 못 막는 그런 최악의 상황을 맞게 되는 겁니다. 환율은 국가 경제의 체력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못생겨 보인다고 그 거울 깨면 못생긴 얼굴이 잘생겨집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많이 힘들지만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지금까지 이상원이었습니다.